자, 이번 영상은 사일런트 솔트 출시했을 때 남들보다 빠르게 뽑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내일 업데이트인데 무과금으로도 비스트 쿠키 누구나 다 완품으로 뽑을 수 있고요. 단지 얼마나 빨리 뽑을 수 있냐, 그게 관건입니다. 자, 어떻게 완품을 빨리 뽑을 수 있냐? 업데이트가 되면 이벤트를 통해서 사일런트 솔트 1000장으로 100% 얻는 경우 또는 뽑기권을 통해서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벤트 미션을 해야 됩니다. 그 이벤트 미션을 남들보다 하루 이틀 더 먼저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자, 업데이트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이 있어요. 업데이트 날, 자, 선물 보내기 자정이 지나서 미리 보내지 마세요. 첫 번째, 습관처럼 보내지 마시고요. 두 번째, 길드 출석 부분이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길드 들어가거나 이러면 자동으로 이제 아마 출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예 여기 화면 자체를 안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전에는 이걸 눌러야지만 출석이 됐는데 자동 출석으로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아예 길드 탭을 아예 누르지도 마시고요. 또한 토벌전 탭도 누르면 안 되는 걸로 알거든요. 아마 자동 출석이 되는 걸로 아는데 출석 부분은 패치가 돼서 이벤트 같은 경우에 어떻게 적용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현상수배는 오히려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 패치를 통해서 이거는 횟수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 소모해주고 크탈 구매까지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크탈 구매까지도 초기화됩니다. 또한 소원나무 부분도 소원나무 건네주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하지만 1일 보상 3번 받는 거는 절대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미션에 들어갑니다. 자, 또한 자, 수호성전도 오늘 정산인데 티켓을 다 쓰지는 마시고 지금부터 좀 모아두는 걸 추천드려요. 손실보라는 뜻이 아니라 9장, 10장 정도 자정 근처에 됐을 때 그 정도까지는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업데이트 됐을 때 유물 획득 미션 요런 게 있으니까 업데이트 전까지는 수호성전 티켓은 어느 정도 쌓아두어라. 요즘에는 유물 기부 미션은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뭐 유물을 기부 안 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출석 체크가 되는, 제가 알기로는 뭐 토벌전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출석 체크되거나 그런 게 패치돼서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새 가끔 보면은 미션 중에 비스트 이스트 탐사 보내기 그런 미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12시 지나서 자정 넘어서 비스트 이스트 그쪽 열기구 탐사 보내기 미션도 개인적으로는 업데이트 이후에 비스트 이스트 쪽으로 탐사 보내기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미리 하지 마시고 저는. 자, 그 다음에 이 해상무역센터에서 오색 쪽에 갤러리에서 몇 번 구매하기 미션 이런 것도 미션으로 있을 수 있고요. 선착장에 들어오기 미션, 배 보내기 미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정 지나서는 제가 볼 때는 요거 안 누르는 게 좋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도우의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자로 쭉 나열되어 있지만 이게 비스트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안 되어 있고, 여태까지 진행되어 있던 방식은 앞에 미션을 몇 개 이상 클리어하면은 뒤에 게 열리고, 뒤에 거 몇 개 이상 클리어하면은 뒤에 게 또 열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하루에 제한되어 있는 미션은 일단 먼저 하지 마시고요. 뒤에 게 열리고 나서 중첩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 건 묶어서 같이 클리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친구 선물 보내기 미션, 그리고 소원나무 1일 보상 미션, 이런 거는 미션 중에 첫 번째 미션 클리어하고 나서 몇 개 이상 클리어돼서 뒤에 게 열리고 공통으로 만약에 묶여 있으면 뒤에 게 열리고 공통으로 묶였을 때 그때 클리어하는 게 가장 빠르게 미션을 뒤에 것까지 오픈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말한 대로 공통으로 묶어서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며칠을 더 앞서 나갈 수가 있어요. 제가 왜 남들보다 며칠 더 앞서 나가고 이런 걸 이번에 특히나 더 강조하고 싶냐면, 사일런트 솔트가 제가 볼 때 역대 최고의 사기 쿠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나 제가 본 스킬 능력 중에 이번에 거의 즉사기처럼 딜이 무슨 99999 최초로 진짜 사기적인 딜이 뜬 걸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레나에서는 정말 빠질 수 없는 필수 쿠키가 되지 않을까. 물론 모든 비스트 쿠키가 나오자마자 다 사기 쿠키였지만 사일런트 솔트는 그 중에서도 진짜 역대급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증명의 전장도 자정되면은 기회가 초기화 되는데 이것도 미리 쓰지 마세요. 요새 보면 증명의 전장 미션도 껴있는 경우도 있어서 여러분들 자정되자마자 바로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업데이트 이후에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 간혹 가다가 현상수배처럼 이거 초기화되는 줄 알고 미리 다 쓰는 분도 있거든요. 증명의 전장은 업데이트 된 다음에 초기화 안 되는 컨텐츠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 돼요. 현상수배는 초기화 되고 증명의 전장은 초기화 안 되고, 그 다음에 초기화 또 되는 건 두툼젤리, 여러분들이 이 최대치까지 소모 다 된 사람들은 꽉 채워집니다. 다만 최대치를 넘어서 두툼젤리 쌓고 있습니다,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굳이 소모 안 하고 그대로 모아주시면 되고, 고기젤리도 최대치까지는 업데이트 이후에 소모해 주시면 최대치까지 업데이트 이후에 자동으로 충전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전에 다 소모해 주시면 되고, 가급적이면 고기젤리는, 스태미너 젤리는 쌓아둘 필요는 없어요. 다 토핑작에 저는 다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 밖에도 이번에 정산되는 거 되게 많이 있거든요. 업데이트 전에 여러분들 미션 끝나는 거 다 챙겨서 보상 받으시면 되고요.
취해버릴 거야.
업데이트 전에 생산 다 돌려 놓으시고 업데이트 이후 9월 24일 사일런트 솔트 리뷰 방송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한잔하겠어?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